의정부에서 새 아파트 찾고 계신 분들, 롯데캐슬 이름만 들어도 신뢰가잖아요. 나리벡시티는 단지 규모도 크고 실거주 만족도를 정말 제대로 고려한 곳이에요. 먼저 계약금은 오 퍼센트만 준비하시면 되고요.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이 적용돼서 초기 자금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그리고 요즘 꼭 봐야 할 건 바로 옵션 혜택인데요. 현관 중문 무상 제공, 그리고 세대별 지하 창고까지 기본으로 제공돼요. 이런 건 실제 입주하면 진짜 편한 포인트죠. 특히 이 아파트는 롯데캐슬 입주자 특화 혜택도 꽤 괜찮습니다. 단지 내에서 문화, 건강, 취미 활동까지 챙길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중심의 공간들이 준비돼 있어요. 설계도 일반적인 소형 아파트가 아니라 중대형 평면 중심이에요. 공간 넉넉하고 실내 동선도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로얄동 호수 선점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남향, 층수, 뷰, 원하는 조건 잡으시려면 지금 보셔야 합니다. 스물네 시간 상담 가능하니까 생각만 하다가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한번 문의해보세요. 천팔백십일 마이너스 이천구백구십오. 살면서 불편하지 않은 집, 살고 나서 만족도 높은 집, 롯데캐슬 나리벡시티, 지금이 기회예요.